영업 활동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이제 고객들이 많아지는데요. 이런 많아진 고객들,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고객은 영업인을 1대1로 봐요. 영업인은 고객과의 관계를 1대 다수로 보죠. 네. 많은 고객들도 있고 또 내가 활동도 해야 되니까. 근데 고객은 항상 나만 바라봐주기를 바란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칫 고객 관리를 소홀히 하면은 고객이 등을 돌리고 오히려 충성 고객이 아니라 원망 고객이 되어버리면은 음. 더큰걸 잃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영업인은 시시 때때로 고객과의 지속적인 터치를 해줘야 돼요. 고객 관리를 해야 돼요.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안부도 묻고, 방문도 하고, 항상 고객 옆에 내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해야 돼요. 어. 그 다음에 고객을 차별화 해야 돼요. 음. 사람 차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죠. <laughs> 네. 근데 고객은 차별화해야 돼요. 음... 고객을 구분을 해 봐야 돼요. 일반 고객, 충성 고객, vip 고객 음... 크게 보자라면은 그렇게 구분해 볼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일반 고객은 일반적인 고객이에요. 충성 고객은 재구매가 가능한 사람, 또 상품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사람을 충성 고객이라고 하죠. 네. vip 고객은 아주 규모가 큰 고객. 매출에 큰 영향력을 미치는 고객. 대부분의 업종에서 10%의 고객이 50% 이상의 매출을 올리거든요. 네. 당연히 V.I.P. 고객은 특별 관리를 해야죠. 음. 또 V.I.P. 고객은 특별 관리 받기를 원해요. 아. 일반 고객하고 같이 대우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씁쓸하게 생각을 해요. 음. 어디를 가더라도 V.I.P. 라운지가 있는 거예요. 백화점에 가도 있고, 은행에 네. 가도 있고, 뭐 공항에 가도 있는 거예요. 음. 영업인이 쓸수 있는 시간이나 경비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류를 나누어서 효율적으로 시간과 경비와 에너지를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VIP 고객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인데 어떻게 차별화되어 있는 이 고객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해줬을 때 만족도가 높은지 궁금합니다. 다른 고객이 비해서 전화도 자주 해야 되고 음. 뭐 기념일도 챙겨야 될 거고 또 인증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해야 돼요. 이건 무슨 말이냐? 나를 통해서 모든 게 해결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아. 거예요. 동현 씨나 해외여행 가려고 하는데 어떤 여행사가 좋을까요? 아 동현 씨뭐 소송이 있는데. 어떤 변호사 아는 분 있어요? 음... 어, 동인 씨는 세무적인 부분에서 우리 회사에 문제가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떤 고객의 일이든 나를 통해서 해결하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음... 또 하나의 팁은 고객 관리는 디테일해야 돼요. 음... 형식적인 느낌을 주면 안 된다, 의례적인 느낌을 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동인 씨는 고객들한테 문자 같은 거 보내요? 네, 보냅니다. 저도 많은 영업인들에게 문자나 메일을 받아요. 하루에도 뭐 수십 통씩 받아요. 네네. 영업인들은 나름대로는 고객 관리한다고 생각이 있어서 보낼 건데, 네. 받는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대부분의 문자나 메일들이 짜증나게 나를 만들어요. 음. 똑같은 형식인데 이름만 바꾼 거, 음. 표시가 나거든요. 그다음에 무슨 뭐 좋은 말 인용한 글뭐 카네기의 뭐 이야기 뭐 니체의 이야기 뭐 스티브 잡스가 한 이야기 음. 책에 있는 거 인용한 거 영혼 없는 이야기 영혼 없는 문자 메일들 이건 요즘같이 SNS 홍수 속에서 살아가는 고객을 오히려 짜증나게 만드는 거거든요. 문자 하나를 보내더라도 진심이 담겨 있는 내용 나만을 위한 내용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을 느낄 수 있도록 보내야 돼요. 이런 것들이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고객 관리는 항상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차별화 해야 돼요. VIP 고객은 VIP 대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는 디테일하게, 세심하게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프로 영업인은 판매를 한 후에 고객을 만족시키고 고객과 함께 윈윈 성공해 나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롯데 TV 구독자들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지는 게제 인생의 보람이자 즐거움입니다. 이번에는 영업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이 묻고 제가 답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9월 18일 월요일 저녁 6시 30분 서울 삼성동에서 딱 30분만 초대를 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주소를 클릭해 주세요.